구독 누르셨습니까?
오해 잘 풀고 잘 놀고.
고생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예. 아, 아, 아니야, 그런 거.
어.
다들 잘 자요.
어, 안녕.
안녕. 안녕.
빠이요. 진짜 다 가네.
가네. 해도 오빠 스타 할 줄 알아?
어. 하, 덤벼.
<laughs> 나는 스타 잘 못해.
덤벼봐.
오빠는 스타 세대 아닌가?
하, 씨, 덤벼 빨리. 내가 그래도 둥그레만큼은 하지 않을까?
그래 언니? 그래 언니 칠 티어 상위? 아이 칠 티어가 뭐야 언니. 오빠 오 티어 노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내가 진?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진다는데? 잠깐만.
아니 오빠 스타 해봤어 안 해봤어? 솔직히 말해봐.
나 안 해봤어.
<laughs> 이거 이거 나한테도 지는 거 아니야 이 오빠?
우리 방송 채팅방에서는 너한테 무조건 내가 진다는데?
맛있는 보약이 되겠구만 이거 이거. 입맛이 싹 도는구만.
듣는 겁니까 지금? 대보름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아 근데 해도오빠 그래도 스타 본 거 좀 많지 않아?
나? 나 어렸을 때 스타 무한도전 봤어. 스타 무한도전 알아?
몰라. 그거.
이거 원래 근데 마이크 하면서 하는 거야?
아니 아니 마이크 꺼야지 마이크 꺼야지. 끝나.
그래 그래. 너 뒤졌다 이제. 님들 이제 어떻게 해? 빨리 빨리 훈수 좀 줘봐. 뭐 뽑아야 돼? 뭐, 뭐 뽑아? 빨리 빨리 알려줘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가스, 가스 짓는 거 아니야? 가스가 중요한 자원 아니야? 미리 뽑아야 되는? 저글링 러쉬하고 지면은 지지 치고 다시 하자.
아 못 막았다.
이거 뭐 도와주는데요?
어! <laughs>
<laughs> 뭐해 뭐 했다고 지지야? 뭐야 왜 지지야? 이거 뭐지?
아 다시! 저글링 러쉬 미친걸.
봄냥아 뭐 했다고 지지야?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직.
나 끝났잖아. <laughs> 다시 해 다시.
아니 이거 당황스럽네? 뭐지?
<laughs>
봄냥 사십사? 너 키보드 보고 누르냐?
어, 나, 나 에이피엠 원래 낮은데? <laughs>
님들 저 재능 찾았어. 나 스타 재능 있을지도?
아, 지랄마. 내가 막을 거야.
어?
다시 해.
나 진짜 나 재능 있나봐.
<laughs> 아, 다시 해, 다시.
어?
다시 해.
나 재능 있는 거 같아.
아, 내가 무조건 막는다.
어? 나 적, 적성 찾았다 나 지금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어, 잠깐만.
어딘가요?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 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순 없잖아요.
어, 잠깐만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 어떻게든 해야죠.
어, 잠깐만, 오지마.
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순 없잖아요.
오지마, 씨발! 하지마!
어? 얘네 언제까지 이렇게 갔어?
진화 완료.
아, 저 딱딱이들 존나 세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아, 게임 진짜 존나 바쁘다. 조상님들 이 게임 어떻게 했대? 님들아?
어? 아, 맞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딘가요? 유닛 흘리면 안 되죠. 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
도, 도, 돈이 너무 많아. 어떡해? 나 부자야? 아, 머리 아파, 씨발. 뭔 소리 하나도 모르겠어. 님들이 말하는 거 어떡해? 나 뇌정지 왔어.
진화 완료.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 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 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
아니, 칠 티어 좀 잘하는데? 어? 칠 티어 좀 느낌 있는데, 얘들아? 분명히 학원 좀 다녔나 본데? 아, 아, 봄냥이 학원 다녔냐? 왜 이렇게 잘하냐?
아니, 뭐지 이 연기 톤. 이것도 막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, 나 사실?
아니, 이길 수 있었다고?
이길 수 있었잖아.
어떻게?
아, 지랄하지 마. 알면서 뭘 나한테 물어봐.
아니, 아니, 봄, 봄냥아, 진짜 몰라, 나.
난 뉴비인데. <laughs> 구라치지 마. 나 리플 볼 거야. <laughs>
어, 나 스타 안 해봤어!
오빠가 뮤탈 뽑았을 때 나 솔직히 멘탈 나갔어. 그래서 어, 좆됐다. 나 망했다.
쌤들이 뮤탈 구리다는데?
아, 그래? 뮤탈 써서 진 거야, 오빠?
아니, 몰라, 나도. 나한테 물어봐서 몰라, 봄냥아.
<laughs> 재밌다. 우리, 우리, 우리 약간 밸런스 맞는 것 같지 않아?
아, 다시 해, 다시 해, 다시 해.
아, 우리 다시 할까?
빨리 나와.
수준이 비슷해. 지금 대화해보니까 수준이 비슷해.
아니 저그 너무 너무 구려. 살살 녹아 저그 약간.
아, 저징징 저징징.
아 테란의 봄, 테란의 봄, 테란의 봄.
아, 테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와 뭔가 프레임부터 잘 나오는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테란은?
다 그냥 태사기층이었네, 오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개빠른데 그냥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마이크 끌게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 그래 그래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 근데 저그 너무 살살 녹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지금 서플라이 몇 채 지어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것만 알려주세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더 기다려야죠.
이제 다른 훈수가 가득하겠군.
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.
아 근데 님들 진짜 슬픈 거 뭔지 알아요? 님들 훈수 둬도 읽지도 못해. 씨발 정신 없어가지고. 찾았다. 뒤졌다 유봄냥.
어?
연구 완료.
아 씨발.
안마방에 티, 를 다크 오면 답이죠.
뭐야 이거. 씨발.
어, 지금 애로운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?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.
이긴 거 같은데 한타?
질럿을 먼저 보냈더니 나름 할만한 것 같기도. 여기까지 더 모았다 가자는 거 찬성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 어떻게 뚫어요? 님들아?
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. 잘 싸워야 해요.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. 집중할 때입니다.
후, 그런 것 같은데?
지금 이 돈이면 삼 대 넥서스 하나 인수할 수 있음 이응이응.
<laughs>
안 돼! 근데 여기 앞에 다 먹고 있지 않나?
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. 타이밍 좋은데요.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. 잘 싸워야 해요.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. 집중할 때입니다.
어, 이겼다! 어, 어, 나가!
아!
포기하고 나가!
다시 해, 테란전!
휴,
테란전 다시 해!
자, 이제 마크로 나가볼까요?
휴, 휴, 이겼다.
아!
어.
진짜 왜 이긴 건지도 왜 진 건지도 모르겠는 명승부였다 이응이응.
으, 으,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.
봄냥아, 너 허접이야, 허접.
근데 비슷한 것 같은데 어째?
뭔 소리야, 지금 이 대 일로 네가 지고 있어, 봄냥아. 너 개 못하잖아, 그냥. 허접아!
한 번 더 하든가 그러면.
야.
이 대이 만들어줄 테니까. <laughs> 이 대이 만들어줄 테니까 들어와, 쫄?
아, 해줘야 되나, 이거? 연습도 안 되는데.
아, 내가 보기엔 다시 하면은 다 개털릴 것 같은데 오빠?
아, 뉴비랑 해줘야 돼요, 님들 이거?
<laughs>
어, 제꼈어. 뒤졌어.
진화 완료.
아, 아, 늦었어. 아, 늦었어. 이번에도 손이 늦었어. 입구를 안 지켰어. 입구 지키기 전에 질러 세 마리가 안 나왔어.
너 개 못하잖음! 나가, 임마!
오버로드를 더 생성하십시오.
<laughs>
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.
<laughs> 봄냥아, 잘 시간이야.
졌다.
허저.
아, 나 허접이야.
아, 아, 봄냥아, 입구를 잘 막아야지, 입구를.
아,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프로브 두 마리로 막았으면 됐는데.
아, 입구에 질럿을 그렇게 세워두면 어떡해, 봄냥아.
아, 아, 짜증나!
신경 썼어야지, 어?
<laughs>
왜, 연습해서 연락해. 나 갈게.
아, 분하다, 분해.
어.
<laughs>
연습해, 연습해, 봄냥아. 노력하면 너도 잘해질 수 있어. 어, 갈게.
아.
고생했다. 이겼다, 씨발.